자, 오늘은 디모데전서 오 장입니다. 어, 십팔 일까지 디모데전후서 끝나면 바울서신 열세 권 다 끝나는데요. 어, 우리가 이 말씀을 어, 매일매일 써내려가고 우리 마음속에 기억하면서 세월이 갈수록 말씀으로 채워지고 빈 노트가 말씀으로 채워지는 그러한 삶을 채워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사, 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칠 장의 에, 말씀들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늙은 남자를 어, 그 야단치지 말고 오히려 아버지같이 권면하라. 젊은 자를 형제같이 대하라. 늙은 여자들은 어머니같이 대하고 젊은 여인들은 자매같이 모든 정결함으로 대하라. 실제 과부인 자들은 과부, 실제 과부인 자들인 과부들을 존중하라. 그러나 어떤 과부이든지 자녀들이나 손자가 있다면 그들로 먼저 자신의 집에서 경건하도록 배우게 하고 또 조상들에게 보답을 갚도록 할 것이다. 그, 그러므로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어, 기쁘게 하는 것이다. 그러나 실제 과부로 있어 또 혼자 남으면 하나님을 향하여 소망을 두고 밤낮으로 간청, 기도로 지낸다. 그러나 쾌락에 빠진 자는 살아있으나 죽은 자이다. 그리고 너희는 이것을 지시하여 어, 그들로 책망받지 않도록 하여라. 그러나 만일 누구든지 자신의 것들과 무엇보다 가정들을 돌아보지 않으면 그는 믿음을 부인한 자이며 불신자보다 더 악하다. 자, 오늘 본문은 어, 여러 가지 과부들, 어, 또 어, singles죠, singles. 예, 어쨌든 혼자 남았을 때 어떻게 살아야 될 건지, 예, 그런 삶을 보여주고 있죠. 자, πρεσβύτερος, 어, 우리가 πρεσβύτερος 하면 장로만 생각하는데, 어, 이 하여튼 나이 든 사람, 이런 사람을 πρεσβύτερος, 그리고 야단치다, ἐπιπλέσσω, 야단치다, ἀλλά, πατήρ, 아버지, 예, 그리고 권면하다, παρακαλέω 너무 많이 나왔죠. νέος, 형제, ἀδελφός, μήτηρ, 어, 젊은 여인, νέος, 이거는 뭐 성, 어, 그 남성 여성으로 다르게 하니까요. 어, 그래서 정결하다, 어, 하, 어, ἁγνία, 어, 정결하다, 과부, 케, χήρα, 이렇게 χήρα, 과부, 어, τιμάω, 존중하다, 어, χήρα, τέκνον, 자녀, 손자, ἔκ, 어, γονός. 오늘은 족보가 좀 나오네요. 젊은 자, 늙은 자, 뭐 과부, 손자까지. 그리고 먼저 πρώτος 자신 ἴδιος 경건하다, εὐσεβέω, 어, 배우다, μανθάνω, 조상, πρόγονος. 이 γονός 하면은 이제 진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ἐκ, 나온 γονός고, 요거는 πρό, 이전의 γονός고, 어, 보답하다, 어, ἀμοιβή. 그리고 앞에서 ἐνώπιον, 기쁘게 하다, δέκτος, 에, 혼자 남다 μονο, 어, μόνος 이라면 홀로 이런 말이죠. 간청 δέησις, 기도 προ, προσευχή, προσευχή, 어, προσμένω 지내다. 그리고 어, 쾌락에 빠지다, 어, σπαταλάω 쾌락에 빠지다, 죽었다, δινέσκω 어, 지시하다, παραγγέλλω. 이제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익숙해지죠. 어, 책망받다, 아내 안 ἐπίλεμπτος 책망받다, 어, 무엇보다 어, μάλιστα 가정을 돌아보다, 어, προνοέω προνοέω 부인하다, αρνέομαι 불신자, 아, ἀπίστως 악하다, 헤이 χείρων 악하다. 자, 요 정도 이제 이런 본문을 한번 좀 읽어보시고 이천 년 전에 이 헬라어와 또 고전의 고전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Πρεσβυτέρω με πρεσβυτέρω μὴ ἐπιπλήξεις, ἀλλὰ παρακάλει ὡς πατέρα, νεωτέρους ὡς ἀδελφούς, πρεσβυτέρας ὡς μητέρας, νεωτέρας ὡς ἀδελφὰς ἐν πάσῃ ἁγνείᾳ, χεῖρας τίμα τὰς ὄντως χεῖρας, εἰ δέ τις χήρα τέκνα, ἢ ἔκονα ἔχει, μανθανέτωσαν πρῶτον τὸν ἴδιον οἶκον εὐσεβεῖν καὶ ἀμοιβὰς ἀποδιδόναι τοῖς προγόνοις. Τοῦτο γάρ ἐστιν ἀπόδεκτον ἐνώπιον τοῦ Θεοῦ. Ἡ δὲ ὄντας χήρα καὶ μεμονωμένη ἤλπικεν ἐπὶ Θεόν, καὶ προσμένει ταῖς δεήσεσιν καὶ ταῖς προσευχαῖς νυκτὸς καὶ ἡμέρας. Ἡ δὲ σπαταλῶσα ζῶσα τέθνηκεν, καὶ ταῦτα παράγγελλε, ἵνα ἀνεπίλημπτοι ὦσιν. Εἰ δέ τις τῶν ἰδίων καὶ μάλιστα οἰκείων οὐ προνοεῖ, τὴν πίστιν ἔρνηται, καὶ ἐστὶν ἀπίστου χείρων. Χήρα καταλεγέσθω μὴ ἔλαττον ἐτῶν ἑξήκοντα γεγονυῖα, ἑνὸς ἀνδρὸς
네, 팔 절까지 끝났는데 몇 절까지 있느냐? 예, 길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팔 절까지만 예, 다 보려면은 길어서.
자, 오늘은 오 장이고, 어, 또 교회 내에 다양한 또 층들, 클래스, 클래스, 사람들이 있죠. 계층도 있고. 예, 그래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이거, 이 말씀을 잘, 어, 이해하면 또 목회 잘 하겠죠. πρεσβυτέρω, 어, 이 나이 많은 사람들, 예, 늙은 남자들, 장로라고, 우리가 장로, 작한, 직헌에, 그래서, 어, 장로라는 그 의미가 나이 많은 사람도 이야기하죠. 교회 장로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πρεσβυτέρω, 어, 늙은 사람들에게로, 요거는 이제 뭐 그냥 단수형이죠. 나이 많은 사람들에게 μὴ ἐπιπλέξεσ σάσας, 너, 너는 뭐 해라 이 말이죠. ἐπιπλέσω, ἐπιπλέσω 자체는 야단치다 이 말인데 너는 야단치지 말아라. 나, 나이 많은 사람을 오히려 ἀλλὰ παρακαλεῖ 권면하고 또는 뭐 어, παρακαλέω는 이제 좋게 이렇게 권면하는 거죠. 어, ὡς 뭐뭐 같이, πατέρ 아버지 같이, 그리고 νεωτέρους 이거는 복수 사격이죠. οὐς니까 젊은 자들은 뭐같이 형제들 같이, 젊은 자를 하기보다는 어, 원문대로 들, 들을 어, 형제들 같이 복수형으로 들 같이 대하라. 그리고 어, 이렇게 돼서 πρεσβυτέρω μὴ ἐπιπλέξεσ ἀλλὰ παρακαλεῖ ὡς πατέρα νεωτέρους ὡς ἀδελφούς. 그리고 어, πρεσβυτέρας 이것도 아 αἰωναίσας 복수 사격이죠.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ὡς ἀς니까 이것도 이제 늙은 여자들은 어, 그리고 μητέρας 어머니 같이, νεω νεωτέρας 젊은 여자들은 ὡς ἀδελφάς 이것도 복수 사격이죠. 어, 늙은 여자들은 어머니들이죠. 전부 들이 들어가야 되는 들같이 대하고 젊은 여자들은 자매 어, 그리고 ἐν 어, 그 아, 자매들이죠. 이것도 자매들 같이 예, 원래는 복수형으로 다 돼 있어요. 들같이 어, 대하고 정결함으로 대하라. 이게 전부 다 일, 이 절의 복수형. 넣으려면 다 넣고 물론 뭐 한글에서는 꼭 뭐 복수를 안 해도 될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이제 원문을 참고하니까 πρεσβυτέρας ὡς με μητέρας νεωτέρας ὡς ἀδελφάς ἐν πάσῃ 아, ἁγνείᾳ. 어, ἁγνεία는 이제 정결함으로 대하라 또는 거룩함으로 대하라 이런 말이죠.
자, 그리고 하라스죠. 아, 헤라스죠. 헤라는 이제 과부인데 요거는 이제 아스니까 복수사격, 실제 과부인 자들, 예, 여자를 이야기하는 거죠. 어, 남자 과부도 있을 수 있으니까, 예, 성, 성으로 이제 헬라어 같은 경우는 성수격이 있으니까 어, 성이 남성이면 남자 과부들, 어, 위도우, 오고, 어, 뭐냐, 위도우 하면은 요거는 이제 여자들이죠. 여자 과부들은 τιμά, 어, 어, 그리고 존경하라. τιμά, τιμά 이러면 너는 존경하라. τιμάω, τιμά 존경하라. τὰς ὄντας ἡρᾶς. 어, 그래서 어떤 과부, 어, 실제 과부인 자들은, 에, 들인, 에, 실제, 에, τὰς ὄντας, 실제 과부인 자들인 과부를 존경하라. τιμά, 동사형입니다. 어, ἡρᾶς, ἡρᾶς, τιμά, τὰς ὄντας, ἡρᾶς, ἡρᾶς. 그리고 εἰ 누구든지 돼 그러나 어, τις 누가 어떤 누가 ἡρᾶ 과부이 과부이라면 그러나 어떤 과부이든지 에, 그리고 어, 어떤 과부이든지 이라면 이든지 τέκνα, 어, τέκνα는 이제 아이들이죠. 요거는 뭐 중성사격이니까 아이들, 어, 과부인의 자녀들, 예, 자녀들, 자녀들이나 또는 어, ἔκγονα, 요것도 이제 중성 어, 사격이죠. 혹은 어, 후손들을 ἔχει 가지고 있다면 해라. 요거는 ἔχει 삼인칭 단수를 쓰고 있죠. 어, 그래서 어, 어, 어떤 과부이든지 자녀들이나 손자가 있다면, 먼저 그게 이제 가족이 있다면, 에, 그래서 μαντανέτωσαν, 산이라면은 이제 삼인칭 복수죠. 그들, 그러니까 그들이 누구겠어요? 에, 이 후손들이 πρῶτον 먼저 τῶν ἰδιῶν 자신의 집으로 οἶκον εὐσεβεῖ, εὐσεβεῖν이죠. 어, 자신의 어, 집에서 어, 경건하도록, 경건하게, εἰ는 이제 infinitive니까 어, 그래서 경건하도록 자신의 집에서 먼저 하고, 그리고 ἀμοιβάς, 아모이베, 아모이베는 어, 거기 단어 나와 있죠. 어, 아모이베 보답, 보답을, 어, 그리고 ἀποδιδόναι, ναι는 이제 또 부정사죠. 어, 갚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요거는 βάς는 이걸 명사형이니까 보답을 갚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조상들이 자기들을 놓고 키워줬으니까 그렇게 이제 어, 나, 나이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어, 도, 돌아보는, 예, 그렇게 해라는 거죠. τοῖς προγόνοις. 요거는 이제 조상들이죠. 요거는 어, ἔκγονα는 어, 손자 손녀들 후손들이고, 프로하고 ἔκ하고 난자들하고 이전에 에, γόνοις. 에, 그래서 또 이런 어, 자신의 에, 손자들의 손자 손자 ἐκ 어, ἐκ 여기 ἐκγόνα 이것도 복수형으로 봐야 되겠죠. 어, 손자들. 그런데 children. 그래서 손자들, 후손들, 예, 손자들도 마찬가지고 자녀들이나 후손들이라 해도 될 것 같아요. 후손들, 자손들. 그래서 자손들이 있다면 그들로 먼저 어, 자손들이 있다면 예, 그들이 먼저 어, 배우게 한다는 거예요. 자신의 집에서 경건함으로 그리고 어, ἀμοιβάς 예, 경건함으로 이제 배우고 그 다음에 예, ἀμοιβάς 보답하도록 어, 누구에게? 선조들에게, 선조들에게, 조상들에게 보답하도록 하는 도록 해야 할 것이다. 이것은 τοῦτο 가라 그러므로 이다. ἀποδεκτὸν ἀποδεκτὸν ἀποδεκτόν도 기쁘게 하는 것이다. 어, ἀποδεκτός 예, 기쁘게 pleasing 이것도 어, 기쁘게 하는 것이다. ἐνώπιον τοῦ Θεοῦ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어, 이거는 뭐 그 나라를 불문하고 어, 그 선조들이 후손들을 이렇게 키우고 이렇게 했으니까 자신들이 이제 어, 조상들에게서 뭐 할아버지 뭐 어, 이런 정도의 단계에서 배우도록 하는 거죠. Εἰ δέ τις χήρα τέκνα 만약에 이제 그 χήρα 어, 어, 과부들이 있다면, 그죠? 예. 이게 보면 χήρα 자체는 과부 그냥 단순해요. 과부가 있다면 τέκνα 어, 과부가 참 τέκνα가 있다면 예, τέκνα 자손들이죠. 자손들, 자녀들이나 또는 손자들이 있다면 그리고 음, 그들은 먼저 어, 자신의 집에서 경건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ἀμοιβάς ἀποδιδόναι 예, 갚도록 보답하도록 보답을 갚도록 어, 그 후손들에게 τοῖς 아, 참 그 선조들에게 προγόνοις 선조들에게 어, 선조들에게 저는 뭐라고 했습니까? 조상들에게 선조들에게 보답을 갚도록 하고 이것이 바로 어, 하나님 앞에서 어, ἀποδεκτόν 하나님 앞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다. ἀποδεκτός 여기까지. 자, 사 절까지. 그리고 해 그러나 ὄντω, ὄντως χήρα χήρα는 계속 이제 과부죠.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어, ὄντως 과부로 있는 자 이 말이죠. 참으로 과부로 있는 자.
실제 과부로 있어 또는 뭐 과부로 실제로 있어, 뭐 실제로 과부로 있어, 과부로 있어서 그리고 메 μενομένη, μένω는 이제 혼자 이제 남는다 이 말이죠. 혼자 남아서, 혼자 남아서 남아 있으면, 남아져 있으면, 그 다음에 ἐλπικέν, 이거는 ἐλπίζω죠. 소망하다. κεν이니까 깎아서 게. 그러면 어, 그거는 소망한다. 남자든 여자든 어, 우리가 오에스에이 헬라어는 어, 삼인칭 단수에서 우리나라 말하고 비슷한 것 같네요. 그가 이라면은 그녀 뭐 이렇게 구분 안 되고, 영어 같은 경우는 그, 그녀 다 구분하죠. 근데 우리나라 말도 뭐 그가 이라면 그녀도 그렇게 포함시키는데, 어쨌든 뭐 여기도 어, 그 그가 소망하면 이 과부 여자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다음에 엘피 ἐλπικέν 소망하면 ἐπὶ Θεὸν 하나님을 소망하고, 그리고 προσμένει προσμένει 예, 아까 단어 나왔죠. προσμένει. 어, 어, 그리고 προσμένει 지내다. 어, μένω 자체가 지내다인데 προσμένει도 지내다. 어, 그래서 어, 소망하고 지낸다. 어, 이것도 이제 현재형이죠. ταῖς 어, δήσεσιν. 예, 요거는 간청이죠. 기도, 기도의 데스, 어, δήσεις, 간청. 그리고 어, 기도, 기도하는 거죠. 간청하고, 그 다음 기도하고, προσευχαῖς, 기도들, 간청들, 기도들. 예, 이것도 이제 복수형으로 썼어요. 간청들, 기도들로 지낸다. 한 번 하는 걸 강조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쭉 하는 것을 이야기하죠. 이것도 이제 복수 삼격, 이것도 복수 삼격. 들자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간청들과 기도들로 지낸다. 아, 그리고 νυκτὸς καὶ ἡμέρας 밤낮으로. 그러니까 나이 많은 사람은 주로 뭐 하면서 지냈냐? 기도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이제 자신의 기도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간청이라는 거는 이제 남들을 위해서 대세 어, 기도해 주는 거, 후손들을 위해서. 그래서 실제로 이제 어, 기도해 주는 사람, 나이 많은 이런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예, 예, 그런 일들을 이제 나이 많은 과부가 많이 했다. 또, 자, ἡ δὲ ὄντως 실제로 ἡρα 과부는 καὶ με, με, μεμονωμένη 남아 있어서 ἐλπικέν 소망하고 ἐπὶ Θεὸν 하나님을 소망하고 καὶ προσμένει 하나님을 소망하고 계속해서 ταῖς 어, δήσεσιν 간청과 간청들과 그리고 ταῖς προσευχαῖς 기도에 νυκτὸς καὶ ἡμέρας 낮밤으로 어, 기도로 어, 여기 지낸다. προσμένει 소망하면서 이제 지내는 거죠.
자, 그리고 ἡ δὲ 그러나 어, σπαταλῶσα 어, 그리고 σπαταλῶσα 그리고 너희는 어, 이 σπαταλῶσα 육 절에 어, σπατα σπαταλω σπαταλάω가 굉장히 이제 쾌락에 빠진 이런 뜻이 있어요. 에, 그래서 어, 쾌락에 빠진 자, 이거 ἡ니까 그 여자를 이야기하죠. 과부 여자. 쾌락에 빠진 자는 ζῶσα 어, 어, 살아있으나 τέτεκεν, τέτε, τεκεν, τέτεκεν은 τενέσκω 어, 죽었다. 그 다음 κακάσκε, 어, κάμεν κατοικάσαν, 예, 그러니까 사, 삼인칭 단수 perfect. 어, 그래서 여기 ἡ 에, σπαταλῶσα 쾌락에 빠진 자는 살아있으나 죽은 자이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나이 들어서는 쾌락에 빠지면 안 된다는 거죠. 쾌락에 빠지면 안 되고 위에서 기도하고 뭐 이렇게 지내야 된다는 거죠. ἡ δὲ σπαταλῶσα 쾌락에 빠진 자는 ζῶσα 살아있으나 τέτεκεν 죽은 자이다. 죽은 자이다. καὶ 그리고 ταῦτα 이것들을 목적어죠. 사격. παράγειλε 내가 요거는 니 니가 니 you 니가 어 니가 어, 이것들을 너는 이것들을 지시하라. γείλε 어, παραγγέλλω 어, 에, 너는 이것들을 지시하라. ἵνα 그래서 어, ἀνεπιλέμπτοι 어, ὦσιν이죠. 너는 이것을 지시하여 그리고 어, ἀνεπιλέμπτους 어, 요거는 책망, 책망 πτωὶ. 그래서 어, 책망을 ὦσιν ὦσιν은 이제 εἰμι의 그 삼인칭 복수잖아요. 그래 그들로 어, 책망받지 예, 않도록 해라. 그래서 책망받다는 단어 ἀν ἐπι ἐπι λεμ 어, λέμπτος 책망받다. 그래서 어 그래서 항상 이것들을 항상 어, 파 παρα παράγειλε 이것을 지시하여 어 그래서 너는 지시하라 이것들을 이 말이죠. 너는 이것들 어, 이것이 아니고 이것들이네요. 이것들 이것들 복수형 오늘 많이 들어가야 되네요. 이것들을 지시하여 그래서 어 그래서 그들 ὦσιν 그들입니다. 그들이 안 책망받지 않도록 하라. ἐπι ἐπι 어, λέμπτος 어, 그리고 안이니까 책망받지 않도록 하여라.
자, κατά. 예, 그리고 팔 절, 오늘 팔 절까지네요. 자, A, 만일에 대 그러나 τις 누가 τῶν ἰδίων 자신에 대해서 어, 근데 자신의 것보다 자신의 것으로 혹은 μάλιστα, μάλιστα 종종 나왔죠. μάλιστα. 어, μάλιστα는 무엇보다 above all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οἰκεῖον이죠. 어, 무엇보다도 그리고 ου 아니한다면 προνοεῖ προνοέω 생각하지 않는다면 무엇보다. 그 다음에 여기 οἰκείων은 이제 인격으로 οἰκέω, 어, οἶκος 복수형이죠. οἰών 집들, 가정들. 만일 자신의 것들과 무엇보다 가정들, 예, 복수죠. 를 어, προνοέω, 어, προνοέω 자체가 생각하다 또는 돌아보다, 뭐 영어로는 이제 give thought to 이 정도, 어, 또는 뭐 take into consideration, 에, 고려하다 또는 돌아보다. 그래서 어, 고려하다, 집안을 잘 이렇게 고려하다 또는 돌아보지 않으면, 그래, 돌아보다 이 정도로 번역했어요. 않으면 τὴν πίστιν 믿음을 어, 믿음을 그리고 ἀρνεῖται ὁμοιέται죠. ἔται, 예, 그는 부인한다. τὴν 사격 믿음을 그는 부인하는 자이다. 어, 그리고 ἀρνεῖται 그리고 그는 이다. ἀπίστου πιστού 불신자 어, 보다. 그 다음에 χείρον이죠. χείρον. χείρον 같은 경우는 이제 비교급이죠. 비교급. 비교급인데 어, χείρον 자체가 이제 κακός. 어, 영어로 말하면 어, good, better, best. 예, 그리고 어, worse, bad, worse, worst 이런 것처럼 더 악하다. 더 κακός가 이제 악하다인데 κακός의 비교급 어, bad, worse, worst처럼. 예. 그래서 불신자보다도 악하다 이 말이죠. 불신자보다 더 악하다. 어, 비교급을 썼어요. 그래서 오늘 이 비교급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비교급을 쓰고 있죠. 제가 좀 정리를 한 건데 여기 보면 어, 바울시, 바울서신 전체에서 특별히 이제 좀 찾아본 거고요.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어, 여기 보면 누구든지 예, 자신의 예, 자신 중에 예, 여기 보면 어, 자신의 것들보다 그리고 더욱더 자기 집을 어, προνοεῖ 돌아보지 않는 자는 그 믿음을 부인하고 그리고 그는 불신자보다도 더 악하다. χείρον이죠. κακός의 비교급이 χει, χεῖρος. 그래서 더 악하다. 이런 비교급. πλήρον은 πλέον 더 많다. 뭐 이런 고린도전서에 보면 또 μᾶλλον 더욱더 그렇다. 뭐 이런 거 어, 빌립보서에서도 나오고 더 필요하다. 그리고 더 강하다. 비교급. 최상급은 μάλιστα 특별히 이래가지고 특별히 더 하다. 예. 영어같이 딱 떨어지게 뭐 애매모호하게 최상급, 비교급, good, better, best, 어, better, worse, worst처럼 예, 그런 것보다는 일단은 좀 비교 또 최상의 느낌으로 어, 우리가 고린도전서 할, 할 때도 ἐλαχίστως 가장 작다. 나는 가장 어, ἐλαχίστως 가장 작은 자이다. 어, 이런 τῶν ἀποστόλων 어, 어, 사도들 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다. 이런 최상급을 쓰기도 했죠. 또 여기 보면 가장 πρῶτος 내가 어, ὢν πρῶτος εἰμι ἐγώ 내 자신이 가장 어, 이 첫 번째다. 죄인 중에 괴수다. 죄인 중에 처음 처음 된 어, πρῶτος 거의 최상급의 느낌으로 어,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어, 바울서신에서 종종 나오니까 χείρον 어, 또 μάλιστα 한 문장에 결합했는데 꼭 그러니까 영어처럼 뭐 딱 떨어지게 예, 그런 비교 최상이라기보다는 비교와 이런 최상급의 어떤 표현들이 나타난다. 오 장 팔 절 문법적인 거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본문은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좀 간단하죠. 어, 교회 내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계층을 어떻게 돌아봐야 되느냐. 어, πρεσβυτέρω με ἐλ ἐπιφυλάξεις ἀλλὰ παρακαλεῖ ὡς πατέρα νεωτέρους ὡς ἀδελφοὺς πρεσβυτε, πρεσβυτέρας ὡς μητέρας νεωτέρας ὡς ἀδελφὰς ἐν πάσῃ ἁγνείᾳ. Ἑρὰς τιμὰ τὰς ὄντως ἑράς, εἰ δὲ τις ἑρὰ τέκνα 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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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ἐκγόνα ἔχει, μάντα νέτωσαν πρῶτον τῶν ἴδιον οἶκον εὐσεβεῖν καὶ ἀμοιβὰς ἀποδιδόναι τοῖς προγόνοις. Τοῦτο γάρ ἐστιν ἀποδεκτὸν ἐνώπιον τοῦ Θεοῦ. Ἡ δὲ ὄντως ἑρὰ καὶ μεμονωμένη ἐλπίκεν ἐπὶ Θεὸν καὶ προσμένει ταῖς διαίσεσιν καὶ ταῖς προσευχαῖς νυκτὸς καὶ ἡμέρας. Ἡ δὲ σπαταλῶσα ζῶσα τε, τετέ, τετένεκεν τετένεκεν καὶ 어, ταῦτα παράγγελλε ἵνα ἂν ἐπιλέμπτοι ὦσιν. Εἰδὲ εἰδέ τις τῶν ἰδίων καὶ μάλιστα οἰκείων οὐ προνοεῖ τὴν πίστιν ἐρνηταί καὶ ἐστὶν ἀπίστου ἀπίστευος 믿지 않는 자 ἀπίστου 어, χείρων 여기까지. 그 다음에 또 이제 계속 가부와 여러 가지 면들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